자, 남부해안 시작합니다. 자, 팔 탑 팔 탑이에요. 자, 오입니다. 오. 자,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자, 야티가 두 대씩, 자, 중전차 세 대씩, 자, 똑같죠? 네. 자, 팔칠육이에요. 팔칠육. 육 티어 전차 좀 있고요. 어. 자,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번 판은 어, 오른쪽에 몇 대 갈 건지 좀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왼쪽으로 갈 건지 선택하죠. 지금 위치가 좀 왼쪽인데 여기가 지금 야티가 있어서 야티가 혼자 있어도 솔직히 괜찮거든요. 자주포도 한 대밖에 없고. 정, 아니면 정면을 가는 방법도 있는데 이 위치가 오른쪽이 지금 얼마나 갈지 알아야 돼요. 내가 나는 밑으로 가는 게 솔직히 좋긴 하거든요. 이번 판에 자, 승륙하고 자, 아군 티거는 다 오른쪽으로 갑니다. 자, 야티는 오히려 정면 라인으로 가고 있고요. 룩스님, 룩스님이 중앙 보셔야 될 것 같긴 한데, 어, 일단 조심해야 되겠다. 승륙인, 어, 아, 승륙 일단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해보세요. 내가 일단 왼쪽으로 빠질게요. 어. 네, 생각, 연속 당첨한 사람만 효력이 있는 거예요, 지금. 처음에 안 됐다가, 그 다음에 두 번째 된 사람은 포함되지 않습니다. 자, 일단 이쪽에는 백십이 갔기 때문에 내가 오른쪽으로 가야지 맞는 거고요. 약간 비-, 공격 비중이 이쪽으로 돼 있죠? 자, 이쪽에 전차 갑니다. 저거는 티거님, 티거, 티거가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, 내 생각에는? 티거 가세요. 티거 가요, 그쪽에. 티거 가요, 이쪽으로. 록스님이 그쪽 가셔가지고요. 거기, 거기 잡으면서 그대로 중앙에 자리 잡으세요. 지금 중앙에 아무도 안 갔기 때문에 그래도 한 대 정도 가야지 되거든요. 네, 거기 봐주세요. 어, 지금 여기에는 지금 백십이 있고 하니까 충분히, 충분한 수의 아군이 가긴 갔거든요. 그니까, 지금 삼삼 라인에 중전차 한 대 정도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진행을 해보죠. 자, 일단은 라인을 대충 섰어요. 아직까지 그렇게 큰 파란이 일어나지 않고는 있고요. 아군의 채피가 죽었고 적군의 티 칠십일이 죽었습니다. 일단 스팟이 됐죠. 일단 이쪽에 좀 적이 많다는 것 같은데, 어, 여기 막 쏘네요? 네. 여기에 상당히 적이 지금 많이 있는 걸 봐서 이쪽에서 공격은 일단은 그렇게 유효할 것 같진 않아요. 차라리 밑에서 쇼부를 봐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, 경우에 따라선. 자, 병투 잡았습니다, 병투. 자, 초반에 이렇게 짤짤이로 잡아준 거는 나쁘진 않아요. 자, 티 삼십사, 자, 레오퍼드 빼야죠. 자, 적군이 먼저 들어오네요. 내가 아래로 가려고 했는데 적군이 오히려 그 생각을, 네, 적게 만드네요. 네. 아군도 수비적이지만 적군도 저격이 많다는 점에서 지금 내가 밀어붙여줘도 될 것 같거든요?
자, 잡았고요.
전차 제압.
자, 전차제압. 티 삼십사 야티 있죠? 요쪽에 저격을 조심해야 돼요, 지금은. 자, 레오파드는 죽었고요. 자, 잡았죠? 이상, 이상, 뭐다, 지금 전투를 막 밀지 않아야 돼요. 요쪽에 지금 이 호가 있고 수백이 있고 했던 거기 때문에 내가 중앙에 가도 돼요. 나머지 중전은 지금 일, 이 번 라인으로 갔고요. 그렇기 때문에 중앙 어느 쪽 다 줘야지 일, 이 번 라인이 밀리더라도 서포트가 되죠. 자, 일단 갑시다. 여기는 이제 백십이한테 맡겨도 돼요. 자, 그럴 말 하기도 전에 지금 여기, 아이고 아이고, 너무 일찍 쐈죠?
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 공격 준비 완료.
이거는 내 미스예요.
목표물 고정 해제.
자, help예요. 이거 혼자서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미스 났죠? 차라리 궤도를, 궤도 노리죠. 차라리. 어.
맞췄습니다.
자, help예요. 이거 뒤써줄 전차 필요합니다. 어, 그렇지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자, 삼, 사, 이 그냥 쳐도 돼요. 한 대 맞아줄게요, 그냥. 어. 어, 그냥 여기 쏘네요. 자, 잡았습니다.
표적 처리 확인.
자, 오른쪽으로 그냥 가봐요. 자, 여기 그냥 쏘네요. 여기 위를. 자, 여기 가도 되죠? 자, 삼, 사, 이 위쪽도 이겼고요. 자, 나머지는 이제 일 번 라인 수비만 이제 때 맞춰서 해주면 돼요. 그냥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그냥 달려도 되겠다. 이쯤이면.
사격 준비 완료.
엘티티비 옆으로 그냥 가요. 어, 요, 왼쪽도 이겼어요? 어, 일 번 라인도 승리? 그럼 중앙으로 그냥 올라가도 되겠는데?
조준 취소.
이쪽에 적 하나 있죠?
궤도에 맞았습니다.
두 대 있어요? 육구 있습니다. 아, 아니다. 아니, 육구가 연, 연속으로 쏜 거구나. 육구가 연속으로 쏜 거구나. 그렇구나. 자, 관통 실패.
관통 실패.
자, 두 발 쐈기 때문에 두 발 맞아도 안 죽거든요. 그냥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, 솔직히. 자, 아군 야티가 달려들고 있기 때문에, 네, 두 발 맞아 그냥 각오하고 갑시다. 이건 그래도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 저격이 있을 거란 생각이 별로 안 들거든요, 지금.
표적 허가 바랍니다.
어, 근데 여기가 너무 대놓고 나한테 약점 보여주고 있네.
목표 해제. 주로 맞췄습니다.
네, 죽였죠? 자, 수백이 저한테 쐈지만, 자, 지금 보니까 스톡포인 것 같죠? 이 수백은? 자, 쏘고요. 자, 잡았습니다.
적 파괴 확인.
어, 끝났네요. 네, 이거 저기 먼저 약간 아군이 지금 적군 다 지금 영, 구영번 라인이 되게 서로 기다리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적군이 먼저 공세를 펼쳤고 그거 아군이 수비를 잘 함으로써 그러, 그러면서 좀 크게 이겼습니다. 네, 일단 적군의 페이는 그런 것 같아요. 자, 이번 판은 승리했습니다. 여기 이 호는 계속 여기 있겠네요. 아까 엘티티비도 이제 도망 못 가고요. 자, 엘티티비, 자, 마지막 발악하려고 요쪽에 하죠. 삼 점 영으로 갑시다. 점령할 수도 있겠네요. 자, 험멜.
자, 빗나갔고요. 예, 점령할게요, 저는. 어, 어차피 뒤에 아군 따라오니까.
탄약고
탄약고 필격.
궤도가 박살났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자, 한 대 맞았고요. 도와줄 수 있나요? 죽을려나? 나 죽나? 죽겠다. 죽었네요.
더 싸울 수 없습니다. 탈출하십시오.
어, 승룡이 잡아줬죠? 자, 험멜 잡고, 자, 삼사일이, 아, 삼사일 아니고, 삼사이가 뒤로 갔구나. 자, 엘티티비가 점령할 생각은 버리고 그냥 도망갔죠? 오케이. 자, 점령승입니다. 아군의 승리예요. 어, 재미 좀 봤어요. 수고, 수고! 음, 당, 오, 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. 음, 고생이에요. 자, 재미는 뭐 적당히 봤습니다. 적당히 보고 끝냈네요. 승륙이, 네, 만약 살아남았으면 좀 더 점수 좋았을 텐데, 이호한테 죽어가지고 이 등 했죠? 고생했어요.